룻기 4장 앞에서 예수님의 심장 찾아갑니다. 임마누엘입니다. 아픈 동질감이 있다는 것은 부끄러움이나 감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위장된 축복의 요소가 됨을 깨닫고 담대히 드러내고 그 상황의 이웃들을 위해 손해가 온다 해도 내일처럼 돌봐주어야 함을 보아스의 일상을 통해 배웁니다. 그동안 닫혀진 안목으로 얼마나 움켜쥐고 나누지 못했는지 회개합니다. 그 귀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축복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. 이제 나의 일상이 온전히 변화되도록 예수님의 뜨거운 심장받아 살아보겠습니다. 예수님의 심장 받아야 가능하오니 주님 붙들어 주소서.